안녕하십니까, 동해아찌입니다. 오늘 또 김장 배추밭에 나왔습니다. 저희들 김장 배추밭은 보시면은 아직까지는 별다른 증상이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. 잘 크고 있는데 이맘때쯤 돼 가지고 이 배추 결구가 시작되죠. 이 결구가 시작되면은 결구가 잘 되기 위해서 이렇게 묶어 주느냐 안 묶어 주느냐 하는 그게 논쟁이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한 게 예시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묶어 놓았는데, 우리들이 예전에는 우리 어렸을 때 토종 배추들은 이 결구가 시작되기 전에 결구 잘 되라고 이제 이렇게 묶어줬죠. 묶어줬는데 요즘 배추 종자들은 굳이 이게 묶어줄 필요가 없습니다. 이 묶어주지 않아도 얘네들이 이래 보시면은 이 스스로 이렇게 결구가 되는 겁니다. 예전에는 이게 우리 토종 배추들은 스스로 결구가 안 돼 가지고 이렇게 묶어줘 가지고 강제 결구를 시켜줬는데, 요즘 그 개량 종자들은 이렇게 스스로 그 결구가 되는 겁니다. 되고 요 잎들이 광합성 작용을 해가지고 배추가 크는데 많이 도움을 주는데, 요걸 꼭 이렇게 묶어 놓음을 해가지고 광합성 작용을 제대로 못합니다. 그래서 배추가 성장하는데 지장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단 또 이렇게 묶어주는 이유는 또 한 가지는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지금 배추를 갖다가 김장을 할 게 아니고 좀 겨울에 하지 않습니까? 뭐 12월 말이나 12월 초에 하는데, 좀 늦게 하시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은 이걸 보온 효과를 위해서, 겨울에 얼지 말라고 좀 보온 효과를 내기 위해서 좀 묶어주는 그런 거는 되는데, 지금 이런 시기에, 지금 10월 말, 10월 한 22일이죠. 24일이죠. 10월 말에 이렇게 묶어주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. 요즘 배추들은 스스로 결구하고 잎이 벌어져 가지고 광합성 작용을 해가지고 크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지금은 이게 묶으시면 안 된다고 동해아찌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배추는 이 무하고 틀려 가지고 영하 4도까지는 견뎌냅니다. 견뎌내 가지고 아무 이상 없이 잘 자라니까 굳이 이렇게 묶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이게 배추는, 김장 배추는 보통 심고 그 씨앗, 모종을 심고 한 80일 전후에서 이제 수확을 하죠. 수확을 해서 김장을 하게 되는데, 그게 아마 12월 말 12월 초쯤 될 겁니다. 그래 되는데, 김장을 하실 때도 맛있는 배추를 이렇게 수확하자면은 좀 날씨가 추웠다 추웠다 따뜻했다 추웠다 따뜻했다 이게 약간 영하로 갔다가 영상을 왔다가 그런 게 한 몇 번씩 왔다 갔다 해야지만 배추가 이제 뭐 꽃이다 그죠. 꽃이고 맛이 있습니다. 계속 영상의 기온만 있다가 그걸 갖다 그냥 배추를 갖다 김장을 하시게 되면은 배추 맛이 좀 덜하다 그러죠. 덜하다 그러는데 우리 대규모 이렇게 저 남해안 쪽에서 재배하시는 분들은 뭐 어떻게 할지는 뭐 제가 잘 모르겠지만서도 우리 같이 텃밭을 가꾸는 분들은 너무 일찍 김장을 하지 마시고 좀 날씨가 좀 추워져도 관계 없으니까 약간 좀 추위에 노출됐다가 다시 풀렸다가 하는 그 작업을 한 두서너 번 반복하면 배추가 맛이 있습니다. 맛이 있고, 오늘의 주요 요점은 요즘 개량 배추들은 이렇게 묶어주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그럽니다. 절대 묶어주지 마시고, 이 배추는 영하 4도 5도에서도 견딥니다. 견디고 이 겉잎이 저 얼은 것 같아도 이 속에는 말짱하니까 영하 4도 5도를 갖다가 막 일주일 이상씩 뭐 이렇게 오래 지속이 되면은 많이 얼겠지만서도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그 영하권 내려가도 배추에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을 감안하셔 가지고 이제는 서서히 이제 막바지 관리를 하셔야죠. 막바지 관리 하시고, 또 거듭 말씀드리지만서도 지금은 밖으로 노출된 벌레는 안 보입니다. 안 보이고 다 배추 결구 속에 들어가 있는 벌레인데 지금은 해체 볼 수도 없고 이러니까 혹시나 이제 그런 걸 보다는 잎 뒷면을 살펴봐 가지고 이렇게 진딧물이 있나 없나를 잘 보셔야 합니다. 진딧물이 항상 끼어 있거든요. 진딧물이 끼어 있고 이렇게 한두 장씩 제껴 가지고 진딧물 조사 한번 좀 해주시고, 또 이 마지막 그 영양 관리를 저 배추가 좀 부실하다 이런 배추들은 좀 영양제 뭐 추비를 좀 헛골에다 이렇게 뿌려주는 것도 괜찮지만서도 뭐 칼슘이나 붕소 같은 게 포함된 이렇게 영양제 있죠. 그런 영양제를 엽면 시비를 한번 좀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앞으로 약 한 달 정도 이제 수확철이 남았는데 마지막 그 영양제라든가 뭐 이 진딧물 이런 예방약을 한번 쳐주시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안전을 위해서 다음부터는 이제 뭐 영양제라든가 진딧물 약도 주지 않는 게 아직 바람직하지 않나 이제 그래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배추밭에서 배추를 묶는 게 좋으냐 안 좋으냐 대해 가지고 동해아찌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